그리고 특히 에스더블유 시즌에는 여름보다 메이크업이 더 무거워지고 좀 세지는 시기거든요. 상아쌤 맞죠?
그렇죠. 이제 겨울철에 이제 안에서 히터바람도 쐬야 되고 밖에서 이제 찬바람도 쐬야 되니까 베이스도 두터워지고 음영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클렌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왜 이렇게 추워? 그죠?
<laughs> 갑자기.
아, 확실히 겨울이다라는 생각이 이게 들게 되는데 우리가 늘상 얘기하지만 메이크업은 하는 것보다 <laughs> 지우는 게 중요하다.
지우는 게 중요하다.
맞습니다. 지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바로 클렌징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견고해지는 계절인 만큼 꼼꼼한 클렌징이 더욱 필요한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검증템은 바로 클렌징 오일입니다.
오.
네.
맞아요. 진짜 윤주 씨가 얘기한 것처럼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거 지울 때 피부에 어떻게 하면 자극 없이 잘 지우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클렌징 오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저와 상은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까지 픽해주신 이십일 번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냥 이게 작년에 뷰라벨 됐잖아요.
그렇죠. 이 브랜드 제가 추천해서.
이 브랜드에서 아, 그거는 몰랐네요.
제가 추천했다니까요.
아, 네, 예.
그래서 약간 믿고 추천한 케이스?
음. 아. 어.
그치, 약간 좀, 음, 더 업그레이드가
맞아요. 이 브랜드는.
어, 그랬을 것 같은.
됐으면 됐지. 어.
네. 아, 그리고 저는 추천한 이유가 클렌징은 물론 민감한 피부에도 너무 순한 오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돌콩 오일, 호호바씨 오일을 함유해서 풍부한 영양 성분이 촉촉하게 수분을 공급해주고 불가리스 쑥 오일과 티트리 오일을 함유해서 트러블 피부까지 생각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음.
색깔도 쑥 향, 쑥새가 아니죠.
오, 되게 맑아요.
맑죠.
얘는 되게
네네네.
컬러는 쑥 컬러는 아니고 그냥
맑.
네.
맑은 컬러야. 근데 정말 요즘에 나오는 오일들이 되게 그냥 가벼워.
통이 초록색이네.
흰처럼.
어,
음.
헉! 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좋다.
그 컬러,
어, 나도.
그러니까.
스멜이? 이거, 이거 쑥 플러스 약간 아로마 계열이 있어요.
건강한 향인가?
어, 이걸로 약간, 야, 바디 마사지 해도 되겠다. 어, 바디도 약간
그럼 각질 녹여주고.
샤워하면서.
오일이 가끔 필요해. 이런 클렌징 오일이.
응.
뭔지 알죠?
어, 얘 진짜 좋다.
각질이 좀 있거든요.
응.
아로마 향, 아로마틱하다.
어, 이게 무슨 향이지?
나 이거 좋다.
나도 좋다.
어우, 야, 나 이거 할 걸.
아, 언니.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언니, 우리가 한 것도 쑥색이에요.
어, 맞아. 숙색인데, 어, 이거 아주 내 스타일이야.
네? 그리고 이 제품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샘플이 와서 써봤는데 갑갑하지 않고 좋았어요. 순해서 좋아요. 몇 통째 잘 쓰고 있어요. 후기가 워낙 좋아서 궁금해요. 라면서 가심비템 선정 이유를 꼽아주셨는데요.